네, 안녕하세요. 네딸바입니다. 오늘 뭐 뉴스 하나가 좀 있어가지고 어, 이걸 가져왔습니다. 신용 사면, 뭐 역대급 사면이다. 뭐 삼백칠십만 명이 뭐, 그러니까 그 기사는 일단 뭐 빚탕감을 해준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. 뭐 그거는 그 말씀을 드릴게요, 뭔지. 근데 이걸 가지고 뭐 비트코인 생각이 나실 거예요. 특히 비트 맥시 분들이라면 아 그래, 진짜 다행이다. 비트코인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. 이런 생각을 다들 하실 겁니다. 제가 어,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부채 쓰나미가 온다, 여기서 밝혔듯이 부채 폭발, 뭐 부채 누적이 돼서 뭐 뭐가 크게 큰일 난다, 뭐 막 이런 것들은 뭐 사실 별건 아니에요. 정말 간단히 말하면 나 그 빚 못 갚아, 배째 들어 누워, 막 이겁니다. 배째라라는 선언, 나 빚 못 갚겠다라는 선언인데, 뭐 그 선언이 뭐 되게 폭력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, 어, 좀 비폭력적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 좀 점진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죠. 뭐 전쟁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인 폭력 사태고, 그 전쟁이 일어나서 이제 다 막 싹 쓸어버린 다음에 이제 뭔가 <laughs> 새로 다시 시작하는 거, 아니면 얼마 전에 있었던 네팔에서 일어났던 혁명, 네, 이런 것도 어, 폭력적인 형태겠죠. 그러니까 뭐 비유하자면 이런 거죠. 컴퓨터 전원 코드를 그냥 냅다 뽑아버리는 거죠. 왜 이제 컴퓨터가 느려지거나 그러면 저 뭐 윈도우 쓰시는 분들 다 알겠지만 뭐 껐다 키거나 <laughs> 아니면 아예 윈도우 새로 다 깔아버리면 다시 엄청 빠릿빠릿해지잖아요. 뭐 그런 겁니다. 리셋 버튼을 그냥 세게 눌러버리는 거. 그러니까 보통 전쟁하고 나면 다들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잖아요. 뭐 야 이제 어 네가 많이 때렸네, 뭐 누가 많이 맞았네, 뭐 누가 누구 돈을 빌려가서 어 떼먹었네, 안 갚았네, 뭐 이런 소리 이제 하지 마. 어차피 그거 따지기 시작하면 우리 지금까지 이렇게나 힘들게 서로 피 터지게 싸웠는데 또 싸워야 돼. 그러니까 그 얘기 그만해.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, 시작하는 거다. 그런 거 없는 셈 치고 제로에서 오케이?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하드한 형태로 부채를 딱 날려버리는 거죠. 청산시켜버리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폭력적이지 않고 점진적인 형태면 뭐 지금같이, 지금 우리 <laughs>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일처럼 야금야금 우리 구매력을 갉아먹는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는 거, 그런 거겠죠. 그 중앙은행을 잘 이렇게 이용해서 어, 금리는 어떻게든 억지로 찍어 누르고, 연금 같은 거 특히 어, 가입할 때 했던 약속들을 조금 조금씩 계속 불리하게 바꾸잖아요. 더 많이 내야 되고 더 오래 내야 되고, 근데도 덜 받고 더 늦게부터 받고, 되게 교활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. 어, 오늘 나온 이 신, 신용 사면 기사도 결국 이 부채가 폭발하고 있는 그 징후 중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못 견디는 정도로 온 거예요. 아, 이제 그 배째라라는 말이 이제 목 끝까지 <laughs> 턱 끝까지 이렇게 딱 온 겁니다. 어, 뭐 이거 읽어보면 빚 갚아주는 뭐 부채 탕감 그런 거 아닙니다. 뭐냐면 빚을 다 언제까지 갚으면 지금까지의 연체 기록, 빚 안 갚았던 그 연체 기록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대규모로 다 무효화 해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대고 또 뭐라고 하면 꼭 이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. 야, 그 뭐 돈 갚아주는 것도 아닌데 뭐 되게 뭐라고 그러네. 어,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우리 다, 어, 잘, 우리 다 같이 더불어서 잘 살아야 되잖아. 뭐 이런 말씀 하는 분도 계실 텐데, 아, 그건 진짜 착각하지 마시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 이진수 같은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빚을 갚아준다 아니면 빚을 하나도 안 갚아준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스펙트럼이에요. 스펙트럼. 굉장히 하드한 형태로 빚을 갚아주는 거든 마일드한 형태로 빚 갚는 거를 쉽게 해주던, 어쨌든 정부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불공정한 룰을 딱 시전해 버리는 거예요. 왜 불공정하냐 하면 이것만 물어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동안 연체 안 하려고 어떻게든 돈 마련해서 잘 갚아나가던 그런 책임감 있는 사람들은 뭐가 되냐? 그런 성실한 사람들은 뭐가 되냐? 규칙을 성실하게 지켰으면 보상은, 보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뭐 보상은커녕 오히려 바보 만드는 거죠. 그러니까 손해를 보면 안 되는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거죠. 그러니까 일종의 도덕적 해이인 건 똑같습니다. 누구 주도냐 하면 네, 당연히 정부 주도의 도덕적 해이인 거죠. 이런 거는. 이런 대규모 신용 사면 자체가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어떤 경고등인 거예요. 아, 이제 빚 못 갚겠다. 배 째라. 아니, 그러니까 어, 손실 다 우리 엠빵 하자. 이게 저희 코앞까지 온 거죠. 그래서 어, 우리는 이 시스템의 룰이 언제든지 자의적인 판단으로 뒤집힐 수 있음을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, 아무리 열심히 돈을 모아도 이런 그 불공정한 룰 시전 한 방에 뭐 대규모 신용사면이 될 수도 있고, 뭐 국민연금 개혁이 될 수도 있고, 뭐 인플레이션, 인플레이션 같은 계속 이런 것들, 이런 점에서 비트코인 같은 게 정말로 엄청난 안도감을 주는 거죠. 비트코인이 뭔지 아는 사람들한테는. 그러니까 상황이 이 모양인데 여기서 지금 shitcoin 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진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현실 감각이 제로인 거예요. 지금 무슨 일이 눈앞에 벌어지는지 모르고 그 똥 주워 먹고 있는 거예요. 진짜로. 비트코인 같이 어, 정부, 중앙은행, 뭐 재단, 창시자, 뭐 독재자의 고조 할배 이런 사람이 와도 그 누구도 통제하고 마음대로 규칙을 바꿀 수 없는 그런 돈이잖아요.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부가 배째라라고 선언하든 뭐 점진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든 굉장히 불변의 규칙 속에서 안전한 어떤 피난처에 가 있는 거죠. 우리의 금융 에너지가 열심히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갈아 넣어 사회의 가치를 제공하고 그 공헌을 한 만큼을 어, 응축한 어떤 금융 에너지를 진짜로 안전한 피난처에 딱 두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시스템은 성실하게 룰 지키고 정직하게 책임감 있게 게임에 임하는 사람들한테 점점 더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그 반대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차라리 지금은 개꿀띠인 거죠. 성실하게 저축하고 빚 갚고 이런 사람들을 거의 뭐 이젠 바보 취급하는 거 아닌가, 여기까지 왔으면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비트코인은 우리의 시간을 갈아 넣어서 노동한 그 결과물, 그러니까 성실함이 그대로 보상을 받는 어 진짜 하드 머니, 정말 사운드 머니, 건전 화폐인 거죠. 그러니까 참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편안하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집단적인 이런 사고를 해보면 마음이 무거워지다가도 아, 담담하게 그래도 잘 이겨내야지 뭐 이런 어떤 스스로 안도하는 이런 게 되게 이중적인 감정이 드네요. 그래서 이렇게 거대한 부채로 지금 정말 흔들흔들 하는 이 불안정한 시스템 앞에서 뭐 현명한 대비, 뭐 그것밖에 없죠. Stay humble, stack sats. 비트코인을 잘 지키는 거, 그리고 성실함을 잘 유지해서 어떻게든 자기의 사업 아니면 자기의 직장 잘 버티고 있는 거, 그거 말곤 네, 뭐 답이 없는 것 같네요. 오늘 그냥 지나가면 서운하신 분들 있을까봐 어, 저기 호다닥 나와서 녹음 한번 했습니다. 이상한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갔을 텐데요. 어, 양해.